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모두 주께 죄사함을 받았으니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며 주님 오실 때 들림받아 천국 간다고 믿고 있습니다. 주님을 믿은 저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믿어 구원 얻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죄사함만 받으면 정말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형제님, 정말 부럽습니다. 정말 진리의 실제가 있으시네요. 꼭 천국 가실 거예요.
우린 설교나 다른 사람 문제만 신경 쓰고 성령의 깨우침을 그저 나눠만 줬지 자신은 실행이 없네요. 이런 식으로 섬기며 사역해선 구원받고 온전케 되긴 힘들어요.
서지겸이 오늘 운 좋구만. 저 여자라도 끌고 가! 예. 아, 빨리!
큰일 났어요. 수호 엄마가 공안한테 맞아 죽었답니다.
예?
네? 공안한테 맞아 죽어요?
하나님, 그동안 우리 둘 다 헌신하며 본분해 왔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마다 구원을 받으려면, 하나님께 완전히 얻어지려면 반드시 사탄에게서 오는 크고 작은 시험과 공격에 직면해야 한다. 거기에서 걸어나와 사탄을 완전히 이길 수 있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다.
예수 믿어 죄사함 받아 하나님 앞에 오게 됐고 헌신도 할 수 있지만 우리의 사탄 성정은 해결되지 않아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본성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이 없었다면 우린 죄사함을 받았어도 여전히 변함없는 사탄에게 속한 존재라 영원히 하나님께 칭찬받지 못할 거예요.
시련이 오면 여지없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거역하고 대적하는데 어떻게 구원 얻었다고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 시련 연단을 체험해야만 마음에 뿌리 박힌 죄 짓는 본성과 사탄의 성정이 철저히 정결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천국 갈 자격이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